안녕하세요. JW모터스 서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2024 GMC 그리고 쉐비 헤비듀티 시리즈의 현지 시판 소식입니다. 2024년식부터 외관 디자인과 실내 인테리어를 모두 변경해서 새롭게 출시되는 차량인데 생각보다 빨리 출시가 됐습니다. 미국 현지 dealership에는 이제 무주행 신차들이 속속 입고되고 있고 지금부터 한국으로의 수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유튜브에 보면은 이미 관련 영상들 많이 나와 있는데 지금 현재 GMC 홈페이지에는 오피셜 영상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길래 제가 한번 봤는데 긴 시간 걸리는 게 아니니까 한번 같이 보고 넘어가 볼게요. 굉장히 멋있죠? 자, 제가 이제 오늘 자료를 준비하면서 좀 살펴보니까 이제 새롭게 나오는 트림도 있고, 아, 이 차는 정말 멋있는데 한국으로는 수입이 안 되겠구나 하는 차가 있고, 되는 차가 있고 그런데 현지 dealership에 입고된 무주행 신차들 사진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다음번 기회에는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정색 컬러의 시에라 3500 dually 휠이 적용된 데날리 차량입니다. 예전 모델만 하더라도 가장 최상위 모델은 데날리가 있었고, 그런데 이제 요즘에는 또 한술 더 뜨는 더 고급형 모델이 나왔죠. 데날리 얼티메이트.
얼티메이트는 이제 실내 가죽도 브라운 시트로 완전 소가죽으로 해서 만들고 보다 더 퀄리티 있고 더 럭셔리하게 만들었는데, 시에라 디날리 3500 얼티메이트에는 휘발유 엔진이 탑재가 안 됩니다. 그래서 데날리 얼티메이트 차량은 한국으로의 수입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복륜 휠이 적용된 최상위 모델 중에 한국으로 가져올 수 있는 차는 바로 이 차입니다. 데날리 6.6 휘발유 엔진. 자, 다음 사진은, 자, 이 사진은 이제 싱글 휠 사진이지만 아까 말씀드린 데날리 얼티메이트 차량입니다. 6.6 디젤만 나오고 휘발유가 나오지 않죠. 그래서 이 차는 한국으로 수입이 안 되고요. 자, 이 차량은 아까 말씀드린 아까 봤던 그 복륜 휠 말고 싱글 휠이 적용된 3500 데날리입니다. 자, 이 차량은 차가 좀 높게 보이죠. 시에라 3500 AT4 오프로드 패키지가 포함된 차량인데 2인치 정도 공장에서 생산할 때부터 lift up 돼서 생산을 하고 오프로드 쇼크 absorber가 적용되고 조금 더 이제 디자인이 좀 멋있어요. 이 차량에는 복륜 휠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뭐 상식적으로 봐도 오프로드 패키지 차량에 뒷바퀴 4개 달고 뭐 어딜 가겠습니까? 그래서 이 AT4 굉장히 멋있고 좋은데 복륜 휠은 적용되지 않는다. AT4 차량의 전면 모습입니다. 일반적인 디날리 차량이 좀 크롬이 들어가고 한다 보면은 이제 AT4에는 다 body color로 다 통일을 하고 프론트 쪽에 견인고리도 빨강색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차량은 시에라 3500 디날리의 인테리어입니다. 과거 모델 보면은 이렇게 모니터 좀 작고 이렇게 좀 투박했죠. 올드한 디자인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새로 나오는 헤비듀티 시리즈에는 이번에 새롭게 모두 바뀐 디자인이 적용이 되고요. 자, 이제 실버라도로 한번 넘어와 볼게요. GM 계열의 같은 회사입니다. 내내 뭐 GMC하고 쉐보레는 뭐 같은 엔진, 미션, 뭐 웬만한 거 다 공유합니다. 다만 그 브랜드가 주는 이미지에 약간의 차별화된 분위기, 그리고 뭐 약간의 퀄리티를 굳이 따진다고 하면은 GMC가 조금 더 위에 이렇게 포지셔닝 돼 있어요. 가격도 그렇고. 하지만 많은 분들 이렇게 보면 나는 쉐비 실버라도 너무 멋있는데 이렇게 얘기하시기도 하고, 뭐 GMC를 선호할 수도 있고, 내내 같은 차다. 단 조금 이렇게 다르다. 부품은 거의 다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쉐보레 실버라도 3500의 dually wheel이죠. 하이컨트리 모델입니다. 최상위 모델이고, 하이컨트리는 하이컨트리 위에 Ultimate 이런 게 없어요. 그냥 하이컨트리는 한 가지이기 때문에 가솔린 엔진이 나옵니다. 이 차량은 한국으로 수입이 가능합니다. 자, 하이컨트리 싱글 휠 차량이죠. 이 차량 역시 한국으로 수입이 가능하고요. 가장 최상위 모델이죠. 전면 모습이고요. 실버라도 3500 하이컨트리 실내 인테리어인데 아까 보셨던 그 GMC 데날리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버튼 한두 개 약간 다를 수 있고, 조수석 전면에 실버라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아까 보셨던 데날리는 원목으로 마감이 되어 있죠. 아주 디테일한 거 조금 빼고는 거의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는 이제 2500으로 왔습니다. 2500, 3500을 우리가 헤비 듀티라고 얘기하고, 2500과 3500은 같은 프레임을 씁니다. 내내 실내 공간도 똑같습니다. 다만 뭐가 다르냐면 2500은 그래도 이제 헤비 듀티긴 하지만은 좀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중장거리 여행도 가고 좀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차예요. 반면에 3500은 고중량을 견인한다든가 아주 그 적재 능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서스펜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일반 공차 운행 시에는 승차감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짐을 많이 실어야 안락한 승차감이 나오죠. 그래서 목적을 좀 정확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좀 헤비듀티 시리즈 때에 따라서는 좀 힘든 일을 시킬 예정이고, 또 어떤 때는 이렇게 좀 편안하게 좀 자가용처럼 쓰겠다 했을 때는 2500 선택하실 수 있고, 나는 기왕이면 좀 제일 크고 어떤 그 무거운 것도 좀 실어 날리고, 예를 들면 랜스 1100 시리즈라든가 보트 큰 거 견인한다든가 그럴 때 주로 많이 활용할 때에는 이제 3500을 선택할 수 있죠. 2500과 3500의 얼굴 모습은 똑같습니다. 자, 이 차량 GMC시에라2500 데날리 얼티메이트입니다. 얼티메이트 역시 휘발유 엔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차량은 수입이 안 되죠. 자, 이제 실버라도 2500으로 왔습니다. 실버라도 2500의 최상위 모델인 하이컨트리입니다. 약간 고등어 좀 연상이 되는데 디자인이 앞에 굉장히 날렵해요. 그리고 이제 실내로 들어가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6600cc 휘발유 엔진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수입이 가능합니다.
자, 요건 제가 조금 이제 저렴한, 뭐 저렴하다고 그러니까 좀 그런데 많은 고객분들이 뭐 다 최상위 모델만을 쓰시는 건 아니니까 지금 쉐보레 LT입니다. LT 2500의 LT. LT라고 했을 때에는 약간 중간, 그리고 너무 밑에 모델도 아니에요. 완전 그 워크 트럭은 또 따로 있고 그 한 중간에서 약간 아래 정도 보시면 되는데 경제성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쉐보레 실버라도 LT. 이렇게 디자인 보면 아까 보셨던 그런 최고급 라인에 비해서 약간 좀 뭐가 좀 빠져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이런 그 헤비듀티 시리즈가 필요한데 너무 여기에 비용을 많이 쓸 필요가 없겠다 판단할 때에는 이런 LT 모델도 괜찮습니다. 같은 LT 모델의 검정색 컬러이면서 G71 오프로드 패키지가 포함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이제 오늘 전해드리는 소식은 생각보다 아주 빨리 출시가 되었는데 쉐보레하고 GMC하고 그 헤비듀티 시리즈 2500, 3500 시리즈가 이제 막 출시됐다. 그리고 현지 dealership에는 우리가 바로 구매할 수 있는 무주행 신차들이 하나 둘씩 입고되고 있습니다. 뭐 포드에서는 포드 F250, F350이 나오고 또 램 시리즈는 램 2500, 3500이 있지만 램은 원산지가 멕시코 차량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수입이 어렵습니다. 인증도 굉장히 까다롭고요. 그래서 헤비듀티 시리즈 중에 한국으로 수입이 가능한 차는 포드 F250, F350 그리고 GMC의 시에라 실버라도 2500, 3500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런 그 기존의 그런 그 일반적인 1500급 픽업트럭 외에 이런 헤비듀티 시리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JW모터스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